어, 텐베거가 기대되는 종목을 소개드리는 채널. 네, 안녕하세요. 텐기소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 어, 주간전략이라고 이제 한번 지어봤습니다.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글로벌 임상 데이터 공개, 주가 방향 나왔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소리가 안 나왔나 봐요. 제가 항상 테스트를 하고 시작하거든요. 근데 아, 열심히 찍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clears throat> 첫 영상만큼 어, 열정을 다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제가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제가 아스코 이거 나오고 나서 바로 찍고 싶기는 했지만 어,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수액을 두 번씩이나 좀 맞고 했는데 목소리가 좀 하나도 나오질 않아 가지고 이게 좀 그 사이에 막 그 아픈 상황에서 막 라운딩도 가야 되고 막 이런 이제 일정들이 있어 가지고 두 번씩이나 맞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완전히 다 나은 건 아닌데 <clears throat> 거의 다 나았어요. 그래서 코맹맹이 소리도 좀 나고 기침도 조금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텐기소 비공개 투자 커뮤니티를 입장하실 분들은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렵진 않고요. 카페 가입하시고 그 제가 이제 있는 증권사 계좌 개설하시고 종목만 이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에 대해서 어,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그런 말씀을 어, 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뭐 통화를 하면서 어, 이제 말씀드리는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먼저 보통 드리기보다는 보통 연락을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나 열려 있기 때문에 어, 톡이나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페는 이제 비공개로 운영되는데 어, 저 혼자 하다 그 비공개로 운영되고 가입 시에는 성함과 연락처 정도만 필요합니다. 이거는 다른 이유는 아니고요. 건전한 커뮤니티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뭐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 아스코 이공이오 요양비 코멘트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기사 다들 읽어 보셨을 거라고 어, 믿습니다. 어, 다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내용을 보면 어, 표적 치료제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 이 췌장암 분야에서. 그래서 어, 이 췌장암 환자 대상으로 어, 젬시타빈과 뭐 병용요법에서 안전성을 확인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일상에서는 사실 소, 소량만 투여를 하기 때문에 안정성만 확보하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일상은 저는 다 됐다라고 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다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어, 공개된 임상 일, 이 에이상 초기 데이터에 따르면 피이피 일오일공과 젬시타빈의 병용요법은, 어, 용량 제한 독성이나 중대한 이상 반-, 반응 없이, 어, 내약성 확보, 고용량 투여군을 대상으로 한 후속 임상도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일상에 필요한 <clears throat> 안정성에 대한 거는 확보가, 어, 된 걸로 알고 있고, 이게 지금 일상과 이 에이상을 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 이 더 빠르게 자체적으로 일상이 완전히 끝나진 않았지만, 어, 고용량을 안정성이 확인됨으로써 자체적으로, 어, 고용량을 넣는 그런 환자군까지 지금 만들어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신감이 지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세 번째, 행사 기간 동안 십이 평 규모 정도 되는데 여기 독립부스를 운영했다라고 뭐 얘기를 해서, 어, <coughs> 사실상 이게 뭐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이제 찾아봤더니, 어, 보통 이제 뭐가 없으면 뭐 딱히 얘기할 게 없는 이제 회사들은 그냥 부스 정도 작은 이제 그 본인들의 그 홍보할 거 간단한 홍보할 것만 딱 놓는 그런 작은 부스 정도만 놓는데, 어, 이 열두 평 정도 되는 거는 구조물, 설명 인력, 그리고 미팅 공간까지 갖춘 이제 전시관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두 평 규모는, 어, 보통은 이제 라이선스 아웃을 하거나, 어, partnering을 원하는 시점에서 많이 진행을 한다고 해요. 어, 대체로 이제 우리 그 코엑스 같은데, 서울 삼성동에 코엑스 가면은 거의 뭐 매달, 매주예요? 매달이에요. 하여튼 굉장히 많이 그런 이제 이런, 어, <clears throat> 전시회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전시회라는 게 뭐 에이아이 관련된 것들이라든가 뭐 벤처기업들이 대체로 합니다. 그럼 저도 매번 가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가서, 어, 브이씨들이나 이런 데 이제 연결하면서 뭐 그 거기 이제 벤처 회사들도 어쨌든 투자를 바라는 이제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이제 연결하고 막 그런 소개하고 하는 그런 업무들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법인 손님들도, 어, 끌어가는 그런 이제, 어, <clears throat> 영업도 하기도 하는데, 어, 보면 큰, 아무래도 이제 크고 좀 그 부스가 큰, 어, 회사들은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마련이에요. 왜냐, 왜냐면 그만큼 또 이름이 있다라거나 또 <clears throat> 관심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이미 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회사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왜냐면 그만큼 또 돈이 많이 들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이 많이 가는 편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된다고 해서, 아, 그 네 번째, 글로벌 제약사 및 투자사, 보험사, 피비엠, 연구기관 등과 전략적 partnering 미팅을 어, 다수 진행을 했다. 그래서 현장에서 진행된 파트너십 논의는 공동개발 기술 이전, 보험 coverage 확대 등 다양한 상업, 상업화 접점에서 실질적인 후속 논의로 이어질 전망이다 라고 했는데, 이런 걸 보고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이 기초적인 단계에서 얘기를 오가면서 아 이런 뭐 명함도 받아가고 하면서 그게 지금 시작점에 있는 것이지, 바로 이걸 했다고 해서 뭐 바로 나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아스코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댓글을 보니까 <clears throat> 이거 나오고 나서 뭐 주가가 뭐 바로 뭔가 재료가 나오지 않으면 좀 정리를 한다라고 이제 하신 분이 어, 기억이 나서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이거 이게 교두보 역할을 하는 것이지 여기 참여하고 얘기 딱 한다고 해서 바로 뭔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과정들이 다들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코엑스 같은 데 가면 어, 대충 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이, 이런 걸 듣잖아요. 그러면 아, 뭐 이 제가 아는 쪽에 뭐 관심이 있는 어, 브이씨가 있, 있더라, 있, 있다. 그래서 한번 어, 연락처를 주고 받을 수 있게 명함도 받고, 제가 그쪽에 가서 또 설명도 한번 하기도 하고 하면서 계속 관계를 막 맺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기초적인 단계, 그 초반의 단계이기 때문에 뭐 이 기사를 보고 아 이제 다 됐고 뭐 licensing을 바로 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작 단계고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마케팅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거에서는 긍정적이고, 지금 뭐 이 치료제가 전무한 이 췌장암 분야에서 아, 한국의 이런 어떻게 보면 벤처 기업, 그 싱가포 우리 회사라기보다는 또 싱가포르 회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싱가포르 법인의 이런 작은 회사가 어쨌든 안정성을 확보했다고 하는데 어, 관심을 좀 많이 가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 번에 보면 유월 중순 어, 미국 보스턴에서 열리는 바이오 유에스에이 이공이오에서 글로벌 제약사들과 피이피 일오일공 licensing deal 협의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 <coughs> 어쨌든 지금 피이피 일오일공 관련해서 논문 같은 경우는 파프 단백질 자체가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에 걸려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뭐 여러 이제 제약사들이 연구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막 마케팅이 그전에는 안 돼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관심을 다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조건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의 전략을 보면은 미국은 본인들이 직접 시장이 제일 크기 때문에 또 돈이 많이 되기 때문에 직접 뛰어든다고 했었고, 나머지 그 외 시장들은 라이선스 아웃을 통해서 어, 시장 진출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논의가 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 유월 달에. 유월 달이면 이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정도가 되겠죠. 유월 중순이라고 한다면.
어, 어쨌든 제, 굉장히 지금 모멘텀이 강력하, 강력해지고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지금 나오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런 기사들 뭐 다 좋아요. 뭐 테바 뭐 다 좋아요. 뭐, 뭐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아, 주가가 뭐 빨리빨리 안 올라가면은 당연히 힘들 수는 있죠. 그래서 과거에 좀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던 게, 너무 괴롭고 힘들고 버티기가 힘들면 비중을 낮춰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어, 그런 얘기를 하면 또 좋은 종목들은 비중을 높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또 이제 또 댓글도 많이 다시더라고요. 근데 왜냐면 이런 상황 때문이에요. 어, 우리가 주식을 하, 막 바로 올라갈 것 같지만 그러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포트폴리오라는 것을 꾸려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방어가 되기도 하고, 뭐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이 뭐 이거 올라가면 이거 떨어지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상세, 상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요건들이 생긴단 말이죠. 저도 당연히 이제 뭐 이 종목에 이 유튜브 영, 채널에 있는 그 종목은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와 템퍼스 에이아이만 지금 올리고 있어서 마치 몰빵인 것처럼 어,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과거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뭐 당연히 이제 절반 이상 비중이 되지가 않습니다. 예, 많이 높아봐야 삼십 퍼센트 정도일 텐데, 어, 왜냐면, 어, <clears throat> 지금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가 힘든 게 뭐예요? 이게 지루함이거든요. 지루함. 지루함. 그리고, 어, 뭔가 다 된 것 같은데, 어, 주가가 지금 내 기대만큼 못 올라간다라는 그런 이제, 어, 소외감. 소외감이라기보다는 좀 뭔가 기대감에 못 미치는 내, 그 내 기대일 뿐인데 그거에 못 미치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예, 뭐가 딱 나오면은 막 날아갈 것 같은데 또 이게 품절주라 상한가 그냥 가고 점상 갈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실망감이 좀 크기 때문에 이 종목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은 종목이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하단은 보통 이제 시장 여건 빼고 만 삼천 원이, 어, 만 삼천 원을 항상 방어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지지선 만 삼천 원, 이거 주봉이거든요. 그리고 상단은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오면은 어김없이 윗꼬리가 달리기도 했습니다. 거의 이제 작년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그 사모펀드 물량이 꾸준히 좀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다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어, 뭐 영향이 없지, 없을 수는 없겠죠. 근데 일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 박스권에서 계속, 어, 유지가 되고 있다. 언제서부터? 투준이 허가 받고, 어, 이 박스권 가격에서, 어, 놓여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테바 계약이 됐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수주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가시화가 되고 나면 영업, 영업이익 찍히고 뭐 이러고 나면은 또 이 레벨업 될 수 있는, 어, 그런 위치라고 봐요. 어, 박스권이 왜 생기냐, 어, 라고 보기 전에 어, 일단은 유럽 허가가 이제 이루어지면서 거래량도 상당히 좀 많이 평균적으로 많이 늘어났거든요. 요 시기는 그, 그 정말 말 그대로 안습입니다. 지금도 답답하고 지루해 죽겠는데 요때는 어떻겠어요? 그쵸? 굉장히 이제 고생스러웠을 거죠. 마치 이제 유통되는 주식 자체 완전 소외된 주식이었기 때문에 여기선 거의 희망을 갖기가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지금은 이 전보다 거래량도 상당히 좀 평균적으로 많아졌고, 물론 이게 줄어들고는 있지만 평균적인 거래량 자체는 많이 늘고 있다 어, 라고 봅니다. 그래서 박스권이 왜 생기는 것일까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우리가 그냥 기술적 분석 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심리적 저항과 지지선이 형성됨으로써 어, 이 박스권이 생기죠. 상단에서는 아, 이 종목은 여기는 너무 비싸 하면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것이고, 하단에서는 아, 이 종목은 여기가 이 가격에서는 너무 싸다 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 매수 매도의 균형을 맞춰가면서 어, 이 박스권이라는 그런 어, 패턴이 어, 형성이 되는 것이죠. 또는 이제 매집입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할 때는 급격하게 뭐 매집을 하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어, 천천히 이 박스를 만들면서 이제 매집을 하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윗꼬리에서 좀 개인들이 많이 물리기도 하는데, 보통 보시면은 이만 원대부터 해가지고 뭐 만 팔천 원, 뭐 만 육천 원, 뭐 이때 많이 물리신 분들이 있다. 특히나 뭐가 나오면 사야지, 열 배 간다고만 이렇게 좀, 어, 제목이 되어 있으니까 어, 내용은 알겠어. 근데 지금 사기에는 언제 갈지 모르니까 나 올라가면 뭔가 스타트 될 때, 시작되는 것 같을 때 그때 사야겠어 하신 분들이 요런 데서 꼭대기에서 계속 사, 사시게 되는 거거든요. 얼마나 테바 계약 나오면서 꼭대기에서 사신 분도 계실 거고, 올라가면서 뭔가 나올 것 같으니까 사고, 그러면서 이제, 어, 준비되지 않은, 어, 그런 이제 매수 버튼을 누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것, 거다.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사실 이 종목이 왜 그렇게, 어, 이게 어리-, 힘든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물론 이제 굉장히 오래, 오래전부터 상장 때부터, 어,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엄청나게 힘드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어, 투즈뉴 사실상 그때와 지금이랑 비교하기 힘들지만, 그때는 허셉틴 그 자진 철회도 하면서 굉장히 그 거의 뭐 사실 상장 폐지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을 것 같고요. 또 왜냐면 근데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그 기간을 이제 버티는 것이지, 사실상 그 희망 하나가, 어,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왜냐면 그때도 상장했던 그 포인트가 두 가지였거든요. 어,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아, 에이치디 뭐 이공일과 이공사였기 때문에 사실상 하나가 끝난 거라서 굉장히 막 희망이 사라졌을 겁니다. 그냥 뭐 팔지 못해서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신 분들은 당연히 힘드시겠지만, 최근에 뭐 제가 시월 달부터 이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어, 이 종목이 뭐 못 가서 힘들 수는 있지만, 못 가서 뭐 지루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막 고통스러울 수 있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근데 주식은 뭐 보통 이제 외로움과 뭐 싸움이긴 하잖아요. 고난, 뭐 외로움과의 싸움이긴 한데, 그렇게 이제 뭐 막 떨어지거나 뭐 그런 종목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어쨌든 이런 상황이에요. 예. 어, 뭐 최근에는 이제 사모펀드 관련해 가지고 많이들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영상 올렸는데, 어쨌든 제가 파악한 걸로는 오월 삼십일에 모두 나온다 라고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들었는데, 사실상은 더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서 더 나오는 물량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파악이 잘 안 되고, 이 사모펀드 물량이 뭐 어쨌든 나오는 거는 나오는 거대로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모펀드가 뭐 계속 파는데 박스권은 어쨌든 그려주잖아요. 이렇게. 예, 뭐가 문제가 있어요? 박스권 그리고 걔네들도 조금씩 주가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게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어디서 특히나 좀 느꼈냐면은, 이 테바 계약이 나온 이, 이, 이때 있잖아요. 이때도 보시면, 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지금 이게 주봉이긴 한데 그때도, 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오월 이십육일에 보면, 보면은, 어, 오천 주밖에 매도를 안 했어요. 이때 개인이 구만 주 매도했고요. 외국인이 구만 주 매수했습니다. 저는 이게 태, 그 사모펀드가 뭐 물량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어, 그 정확히는 지금은 이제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이 물량을, 어, 다른 데 이제 넘길 수 있는 여건이 좀 돼가지고, 어, 왜냐면 얘네들도 팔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물량을 다른 이제 뭐 운용사나 이런 데로 넘길 수, 넘기면 더 좋잖아요. 예. 왜냐면 이 바운더리 안에서만 자기네들이 팔면 되니까. 근데 어쨌든 물량에 대한 협의가 되지 않았고, 어, 어쨌든 그런 매도 의사가 그렇게 블록딜로 한 번에 넘기고자 하는 의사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아무튼 그것 때문에 좀 불발된 것도 있는데, 어, 뭐 어쨌든 걔네들도 꾸준하게 뭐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하는데, 뭐 제가 만약에 이거를 빨리 팔고자 했으면 테바 계약 나왔을 때 왕창 던져야 맞잖아요. 근데, 어, 요때는 또 소량, 어, 매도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그 주가의 영향이 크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좀 어렵다, 이 말씀 드린 것이고, 저는 뭐 이런 이제 박스권의 좀 흐름들이 어느 정도 그 매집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뭐 어쨌든 많이 올라갈 거라고 그만큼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상 변동성이 크게 없으면서 이런 윗꼬리도 많이 달리고 위로 밑으로 오면 조금씩 올라가는 거 가면서 이제 기대감은 또, 어, 확대가 되기도 하는데 또 다시 힘 빠지게 또 조정을 받고, 어, 계약도 기다리던 계약도 나왔는데 윗꼬리가 달리고 뭐 이런 상황들이, 어, 우리가 좀 힘이 빠지게 하는 이런 상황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런 과정들이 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사모펀드도 조금씩 파는 것들이, 어, 일정한 누군가에게 물량을 좀 넘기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과도하지 않게 좀 누군가 또 밑에서 받고 이런 과정들이 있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또 말씀드리면 뭐 주가 뭐 맨날 뭐 사모펀드가 뭐 주가 아닌데 사모펀드면 뭐 백 퍼센트 다 마-, 맞아요? 걔네들도 굉장히 힘든 시기가 굉장히 많고 또 최근에, 어, 아이피오 그 사모펀드가 비상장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아무래도 걔네들도 결국에는 개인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금액이 그러니까 개, 개인들 뭐 금액 크, 조금 크신 분들이 뭐 그래 봐야 뭐 삼, 사억 정도 뭐 해가지고 그, 그 삼억부터 해가지고 만약에 한다 치면 다 어쨌든 그 한 분 한 분이 또 개인이거든요. 예, 그래서 다르지 않다. 근데 걔네들도 요새, 어, 아이피오 시장 그 공모, 공모주 시장이 그렇게 막 좋지 않았었다 보니까, 어, 그렇게 성과가 큰, 어, 그런 사모펀드도 많이 없습니다. 굉장히 고생도 많이 하고, 어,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어쨌든 뭐 사모펀드가 만약에 뭐, 뭐 사모펀드만 봐서 뭐 하락하고 올라가고 뭐 이걸 다 알, 알 것 같으면은 사모펀드가 연속적으로 사는 것만 사도 수익 보겠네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부정적인 사람은 맨날 부정적이에요. 뭘 해도 부정적이고 뭘 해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보면, 어, 노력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어떻게 저것까지 알, 알고 계실까 할 정도로 뭐 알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어쨌든 전화 통화를 하면서 많이 느끼는데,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이것도 볼 수가 있구나. 그리고 어떤 분들은 피이피 일오공이나 이런 이제 논문까지도, 저는 논문 보고자 했지만 사실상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찾아는 봤는데 구글에서 보면 찾을 수가 있잖아요. 찾아는 봤는데 굉장히 좀, 어, 제 지식이나 뭐 이런 걸로는 많이 어렵더라. 근데 뭐 관련된 이제 업계에 있으신, 있으신 분들 논문까지 다 읽어보시면서, 어, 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참고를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정도의 열정이 있어야 뭐 어쨌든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뭐 이 회사가 뭐 투즈뉴가 뭔지 뭐 아바스틴 시밀러가 뭔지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그 반성하고 좀 공부를 스스로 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사모펀드가 능사가 아니다. 그리고 어, 올라갈 만한 이유가 굉장히 많아요. 어쨌든 테바 판매 계약까지 완료했는데도 어, 이 회사가 뭐 기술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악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왜 도대체 주주가 절대 아닌 것 같은데 그, 그런 정도의 생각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정도면은 주주일 수가 없거든요. 근데 굳이 그런 이제 어, 부정적인 그런 내용들을 힘들게 글까지 토론방이나 뭐 주주 카페나 뭐 이런 데 또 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뭔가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왜냐면은 보통 우리가 손절을 만약에 하더라도 손절하고 다른 거 뭐 보던가 아니면 그냥 그만두던가 보통 그러는데, 자기와 관, 관련도 없고 안, 자기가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종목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도 웃기지만은 어, 그렇게 의도적으로 힘들이면서 글까지 쓴다라는 거? 그거 쉽지 않잖아요. <laughs> 이, 일반적으로. 그런 사람들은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어쨌든 지금 테바와 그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테바와 판매 계약까지 완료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 점에 대해서는 좀 믿을만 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좀 늦, 늦었던 거는 있지만 안 된 건 없잖아요. 그쵸? 순항을 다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 어차피 내가 가져가고, 어, 좀 이겨내서 수익을 좀 낼 거라고 생각한다면 무조건적인 뭐 그 천사를 보내라는 건 아니지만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얘기들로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나만 손해지 그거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하겠어요. 쓸데없는 그 생각이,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는데. 예. 그대, 그렇기 때문에 뭐 소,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신경 쓰면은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고, 뭐 피비피 일오일공 일상 안정성도 이번에 확인을 했다고 기사가 돼, 돼서 나왔고요. 고용량 투여를 시작했다고 했고, 어, 유월 중순에는 피비피 일오일공 licensing 협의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무슨 중요한 얘기가 오갈지 또, 어, 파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에는 에스모가 있고요. 이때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때가 가장 중요하다. 시월이 정말 메인이다. 왜냐면 어쨌든 일상 같은 경우는 완전히 끝났을 것이고, 어, 이 고용량 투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박소연 회장이 직접적으로 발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만큼 의미, 의미 있는 그런 이제, 어, 학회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가 삼상 완료한 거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영국부터 이제 허가해서 유럽 뭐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했는데, 어, 이때는 뭐 프레스티지에서 직접 하는 것도 아니고요.
어코드가 합니다. 글로벌 제약사 어코드가 직접 하는데, 어, 이 유럽 허가 받은 건수가 레퍼런스가 스물다섯 건 있기 때문에 뭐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처음 진행하면서 이제, 어, 어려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바퀴 돌리면서 많이 이제, 어, 느낀 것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번에 아바스틴 같은 경우는 어코드가 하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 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삼상 완료됐고 이 내용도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뭐 굉장히 뭐 이 지금 주가는 말도 안 되는 주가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뭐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또 나에게 계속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주가가 뭐 하락을 해서 떨어지면 음봉이 나오고 뭐 이러면 마이너스 찍히면 당연히 좀 기분은 안 좋죠. 하지만 어쩌겠어요. 그걸 이겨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걸 이겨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시 한번 내가 생각한 투자 포인트들 뭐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가야죠. 그쵸? 네. 그래서 어쨌든 올라갈 만한 그런 모멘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자신감은, 어, 좀 많이 큽니다. 예, 뭐 어쨌든 그건 저만의 이제 자신감이고, 스스로들은 이제 뭐 이 영상만 당연히 보는 게 아니시겠지만, 어, 스스로 느끼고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을, 어, 자신 있게 투자할 수 있을 만큼의 공부가 되어 있어야죠. 그렇죠? 뭐 진짜로 지난번에는 깜짝 놀랐던 게 그 전화 주신 분께는 죄송하지만 정말 그 투즈뉴가 뭔지 뭐 이런 거를 모르는데 어떻게 뭐 얘기가 되겠어요. 기본적인 그런 것들은, 어, 이해가 되어 있, 심지어는 그게 뭐 바로 샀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뭐, 뭐 삼 년, 사 년 됐다라고 하시는데 그거조차 모르면은 그거, 그거는 뭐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 정도의 노력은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라갈 만한 이유는 많고 시간만 좀 지나면 다 해결될 것을 뭐 작은 조그만한 거에 의미를 부여해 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지 말자, 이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에 너무 이제 뭐 매도 그 되어 있으실까봐 어, 너무 힘들면 그 비중을 좀 낮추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예. 그래서 그냥 좀 이겨내셨으면 좋겠다, 어, 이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우리 그 주식의 대가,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 어, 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식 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돈이 이동하는 장소라고 했습니다.
아, 인내심을 갖고 정말 그 비중이 크고 뭐 이러신 분들은 그거만큼 당연히 고생을 하고 이겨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는 뭐 당연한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정도, 어쨌든 저는 이제 뭐 당연히 포트폴리오를 꾸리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만큼 자신, 이 종목에 대해서 저보다도 더 큰 자신감을 가지고 어, 비중을 높여, 높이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또 인내심을 더 크게 가져가야 되는 것도 당연하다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그 인내심을 뭐 잘 이제 이, 이용하셔서 견뎌내신 다음에 큰 수익을 좀 보셨, 보셨으면 <clears throat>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이제 뭐 삼 일 동안 연휴가 끝나가지고 내일 또 이제 출근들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힘내시고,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다 온 것 같은데 여기서 제가 콜럼버스 이야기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쵸? 어, 다 온 것 같은데 여기서 또 포기하게 되면 또 그만큼 또 한 번 나에게 온 기회를 또 놓쳐버리는 또 시기가 되어, 되어버리니까 꼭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